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이 자영업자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매장을 하나 운영을 하게 된다거나 또 오픈을 하게 되면은 집중적으로 그런 매장들을 노려서 어떤 매출을 크게 향상을 시켜준다거나 또 네이버 블로그에 이 포스팅을 해준다거나 또 리뷰 답변을 또 이렇게 쓴다거나 또 아주 매장 매출이 좋은 쪽으로 이렇게 향상을 하게끔 아주 좋은 그런 글을 쓴다거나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그 이유를 상대로 광고업체에서 많은 연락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광고업체에 대한 그 수법이 모두 비슷비슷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그 피해 사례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네이버에 보면은 이 파워링크라는 이제 그런 광고가 있는데 그걸 보통 이제 네이버 스토어라고 합니다. 스토어 광고라고 하는데 여기에 주로 이제 그 초보자들을 상대로 해서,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라는 것은 이제 막 그 스토어에 등록을 해서 광고가 이제 그 시작하려고 하는, 예를 들어서 어떤 김치다 하면은 이제 그 김치에 대해서 이제 매출을 크게 향상을 시켜주고 또 이제 리뷰도 좋게 올라오게끔 해주고 또 거기에 대한 그 리뷰 점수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게끔 해주겠다. 이런 그 업체 전화가 많이 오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거기에서 이렇게 피해를 당한 경험도 있고 또 그런 전화를 아주 수없이 하루에도 두 번, 세 번씩 그 전화를 이제 받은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어떠한 가게를 했을 때, 그러니까 그 자영업자로서 어떠한 그 분류의 다양한 업종에 해당되는 이제 이 자영업이 있는데, 여기에는 이 사람들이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그 전화가 오는 업체가 한두 군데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그 광고 업체에서 이제 연락이 오는데, 그 업체들이 보통 이렇게 소수가 운영을 하는, 뭐 직원들 한두 명이 운영을 하는 그런 소수 업체입니다. 그런데 이제 거짓말로는 직원들이 뭐 막 40명, 50명이 이제 있다고 그렇게 이제 거짓말을 많이 하면은 이 자영업자들이 이제 이렇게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이제 훅 하고 거기에 넘어가게끔 이렇게 또 말들을 이렇게 잘하기 때문에 넘어가게끔 되어 있죠. 그러면은 어떤 자영업자가 매출도 뭐 2배, 3배를 올려준다, 리뷰도 좋게 올려준다, 리뷰 관리도 해준다, 뭐 사진도 이렇게 좋게 올려준다, 막 이렇게 하니까 여간한 자영업자분들은 이게 이제 현혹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. 어이구, 그러면은 한 달에 돈 뭐 몇만 원씩만 내면, 한 달에 몇만 원씩 이렇게 카드로 뭐 할부 결제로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한 달 매출이 뭐 몇십만 원, 막 몇백만 원이 나오는데 이걸 왜 안 할까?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대개 보면은 이런 기술을 어디에 가서 이제 배워서 오냐 하면은 그 수법이 비슷비슷합니다. 제가 이제 들은 바로는 이 사기꾼이라고 봤을 때 이 사기꾼 한 명이 이제 사기를 쳐서 이제 교도소에를 이제 일단 들어가게 되죠. 그러면은 그 교도소에서 그 분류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제 많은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. 너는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이런 것을 이제 교도소 내에서 이제 그 학습 효과를 많이 얻어서 이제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저도 이게 대한 그 피해를 받습니다만은 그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실제로 그분도 이런 계통 쪽에 사기를 치다가 교도소에 들어가서 더 정교하게 또 배워서 또 그쪽을 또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수법이 어떠냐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 사람들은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. 현금은 잘 받지 않습니다. 현금은 주로 카드로, 카드는 당장 그 사업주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드로 결제를 하는데 6개월 단위로는 잘 안 해줍니다. 왜냐하면 기간을 적어도 1년 단위로 해가지고 해약을 하기 어렵다거나 여러 가지 그 장기 계약을 하자고 합니다. 그러면 보통의 사업주들도 이제 이게 똑똑한 사업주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한 달만 한번 해보자. 한 달만 결제를 해주마. 그냥 떼일 요랑하고 돈을. 그런데 한 달은 안 된다고 그럽니다. 3개월도 안 된다고 그럽니다. 이 회사 규정이라고 이제 하면서 1년 규정이 우리 회사의 기본 방침이다. 이렇게 해야만이 많은 직원들이 동원이 돼서 리뷰도 올려주고 매출도 크게 올려주고 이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다. 그게 회사 규정이라고 이제 일단은 그렇게 이제 뻥을 치는 거죠. 그래서 1년을 해야 금액이 커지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한 달에 뭐 막 백몇십만 원 이렇게 단위를 크게 12개월로 이렇게 합니다. 주로 이제 할부로 해요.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약이 끝나게 되면은 일은 어느 정도 이렇게 하려고 하는 신용은 냅니다, 처음에. 그런데 뭐 두 달째부터나 이렇게 이제 흐지부지하게 되면서 아, 죄송하다, 바빠서 못했다, 뭐 내일 매장으로 방문을 해드리겠다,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흐지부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이제 이루어진다는 것이고요. 이것을 만약에 그 피해 사례를 직접 받은 그 자영업자가 그 업체에다가 이제 전화를 해서 이렇게 분쟁이 해소가 되지 않으니까 우리나라에 이런 인터넷 통신망에 의한 이런 광고 분쟁위원회가 있기는 합니다. 만들어져 있기는 해요. 근데 거기에다 전화를 하면은 전화도 이렇게 잘 받지 않을 뿐더러, 아, 우리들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도와드릴 부분이 아니라서 그냥 카드사에다 해지를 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카드사에 전화를 해서 해지를 하게 되면 카드사에서는 또 뭐라고 하냐. 이게 어떤 뭐 또 서류를 준비를 해야지 이게 카드가 해지가 되고 맹목적으로는 또 이렇게 환불 해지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카드사에서. 이런 여러 가지 계약을 한번 하고만 나면은 이게 일도 잘 안 되지, 매출은 올려주기는커녕 뭐 일도 잘 되지도 않지, 직원도 거의 보면 별로 없습니다. 뭐 한두 명, 뭐 있어봐야 뭐 한 서너 명, 이런 사람들로 이렇게 구성이 된 하나의 사기 업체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례들이 많고, 블로그에도 이제 이렇게 하는 마케팅 업체들이 있는데 이 블로그도 이게 수법이 거의 비슷합니다. 카드로 결제를 해서 환불은 잘 안 되고 뭐 이렇게 또 도와드리는 척하고 포스팅을 해주는데, 이것이 대부분 보면은 이제 어떤 뭐 맛집 같은 경우에 맛집을 방문을 해서 사람을 이제 보내드리겠다. 뭐 예를 들어 음식은 뭐 무료고 뭐 2명, 3명까지도 무료 음식을 제공을 해줘야 되고, 어떤 큰 수법이 비슷비슷한 이런 아주 참 겸허한 그런 수법을 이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이런 그 자체가 이제 어디에서 우리 자영업자들이 이제 훅 하고 현혹이 되냐 하면은 그 업체에서 전화가 오기를, 아, 사장님 업체를 저희들이 지금 특별하게 선정을 했는데 아주 장사도 아주 잘하시는 것 같고 아주 영업도 아주 잘 되시는 것 같아서 여러 개의 사업장 중에 특별히 사장님 가게를 이렇게 선별을 해서 인터뷰도 좀 진행을 하고 그 표본으로 삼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업자를 붕 띄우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사장님 매장에 약 광고비가 약 1,000만 원 가까이 지원이 무료로 되는데 그 1,000만 원 광고비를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겠다. 실제로 이렇게 지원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땡전 1원짜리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그 뭐 지원을 이렇게 해서 광고비를 뭐 이렇게 없이 지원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뭐 한 달, 두 달 그 성공한 사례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겠다. 이렇게 하면은 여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훅 가죠. 이게 원래는 광고비가 뭐 1,000만 원이 넘는 건데 이 광고비 1,000만 원을 다 무료로 지원을 해드리겠다. 돈을 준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아주 교묘한 이 언어 수법에 넘어가게끔 돼 있습니다. 이 구조가 가만히 듣고 있으면 당해본 사람만 안 당하게끔 되어 있어요. 이 시장 그 구조가. 그냥 1,000만 원을 갖다 지원을 해준다 하면은 훅 가거든요. 이 광고비가 원래 천 몇백만 원짜리인데 1,000만 원이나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, 그래서 나머지 수수료만 뭐 한 1, 200만 원 받겠다. 그것도 12개월 카드 할부로 해주겠다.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어떤 그 자영업자가 되었던 그 게임에 넘어가게끔 되어 있는데, 이러한 것들, 이것이 이제 네이버 스토어에도 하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. 또 홈페이지에도 또 광고를 해준다고 하고, 이렇게 다양한 수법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, 그것은 무조건 가짜입니다. 그리고 처음에 한두 달은 이렇게 하는 척 하면서 신용을 내주는데 그 1년씩 그렇게 되겠습니까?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출을 이렇게 올려준다고 봤을 때는 자기들이 그 좋은 업체를 창업을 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큰 속된 말로 떼돈을 벌지, 뭐 하려고 남의 업체에 가서 힘들게 막 사정사정 해가면서 하루에 전화를 몇 번씩 해가면서 오과장이니 무슨 이부장이니 정차장님이니 해가면서 뭐 하려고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러한 그 사례집들을 잘 간과해서 정말 이런 수법에 넘어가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서 절대 이런 업체에 현혹이 돼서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일단 일은 끝나버립니다. 그 환불받기도 어렵습니다. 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절대 이런 사기성 일에 현혹되지 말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